안녕하세요 여러분, Joyful Jen입니다. 제가 어떻게 해서 디에고랑 결혼하게 됐는지 이 영상을 지금 무려 다섯 번을 찍었는데 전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이렇게 술을 갖고 왔습니다. 맥주를. 하, 제가 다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맥주를 한 모금 마시고. 네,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어떻게 만났는지는 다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친구 파티에서 만났고, 그렇게 해서 기막힌 스토리가 있어서 제가 결혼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기막힌 얘기를 제가 진짜 기가 막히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재밌어야 될 텐데 제가 실패하지 않고 잘 말하도록 노력해볼게요. 제가 이제 그 친구 파티에서 만나서 디에고는 일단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옛날 정준하를 좋아했댔잖아요. 그렇게 덩치가 있고 약간 통통? 뭐 이분 뚱뚱도 괜찮아요. 저는 약간 등치 큰 분을 좋아했거든요. 지금도 등치 큰 남자분들이 뭐 듬직해 보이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좋아, 그런 스타일을 좋아했는데 디에고는 일단 이렇게 말랐어요. 지금도 사진 보면, 아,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되게 말랐고 그때는 진짜 더 말랐었어요. 진짜 전 처음 봤을 때 진짜 놀랬던 게 키가 백팔십육에 몸무게가 한 육십팔, 육십구 이렇게 나왔으니까 진짜, 진짜 어마어마하게 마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연애를 시작하면서 그랬거든요. 너가 살을 안 찌면은 너랑 연애를 안, 안 하겠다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저는 마른 사람 싫어했어요. 근데 자기는 살을 찔 수 없는 체질이다. 병원에 가서 의사도 만나봤는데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하튼 맥주 한 모금 더. 그래서 여, 이렇게 조금씩 만났어요. 그리고 계속 연애를 하자고 했는데 제가 싫다고 했어요. 왜냐면 저는 여, 그 외국인 친구들 많았는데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외국 사람이랑. 그리고 여, 외국 사람이 이 연애를 할 거란 생각을 진짜 일도 안 해봤고 당연히 결혼은 뭐 더 생각도 안 해봤죠. 그랬는데 제가 감동받는 일이 생겨요. 감동받는 일이 생긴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일자리를 구하고 있는데 시티에 예스 새벽 여섯 시에 그, 그, 그 사무직 하시는 분들, 시티에 큰 빌딩이 많거든요. 퍼스에 가면. 거기에 일하시는 분들이 다 여섯 시만, 그렇게 일곱 시 그쯤에 출근을 하니까 여섯 시쯤 되면 그 카페가 다 꽉 차요. 저는 그전에는 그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쪽 갈 일도 없었고, 그 시간에. 근데 거기다가 이제 apply 해봐라. 그러면은 너 일자리 구할 수 있을 거다. 막 그렇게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디에고가. 근데 뭐 여섯 시에 이렇게 일찍 일하는 것도 힘들고 하는데 디에고가 자기가 같이 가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에고가 일곱 시에 출근이었는데 여섯 시에 저를 만나서 저 제가 이제 apply 하는데 밖에서 얘기해주고 힘주고 응원해주고 뭐 그렇게 했어요. 계속. 근데 여러분, 제가 그때 apply를 진짜 열심히 했고, 그리고 진짜 떨렸지만 지금 뭐 그때 당시엔 더 많이 자신감도 없었고 하니까 많이 떨리고 했지만, 제가 열, 열 군데 갔으면 여덟, 아홉 곳은 다 저에게 뭐 되게 좋은 게 말해줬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일자리 진짜 필요한 사람이 있었고, 자리가 있, 있는 데도 많았고, 그리고 저한테 뭐, 뭐 이것저것 관심 있게 막 물어보고 연락 줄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연락이 진짜 한 군데도 안 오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많이 낙담을 했어요. 어쩜 이렇게 연락이 안 올까. 그래서 제가 그때 엄청 낙담을 했는데, 그때 그래서 디에고한테 감동을 받고 코가명이 갔어요. 근데 이거 왜 연락이 안 오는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거, 이건 기막힌 일이니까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근데 디에고가 그때 그래서 자기가 일하고 있는 유러피안 푸드에 그 에이전시에 소개시켜줘서 저를, 제가 거기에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그 인도분, 저한테, 저 못돼, 저한테 못되게 굴었다는 그 인도분 그 밑에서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디에고랑 매일 보고 출근도 같이 하고 점심도 같이 먹고 이렇게 하면서 진짜 연애를 하게 된 거죠. 진짜 연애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결혼을 하게 돼요. 뭐 이게 싱겁잖아요. 근데 이 기막힌 얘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일단 맥주 한 모금. 제가 그리고 결혼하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잖아요. 여기를 사게 돼요. 운이 좋게 좋은 가격에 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사게 됐어요. 뭐 집에 관련된 거에 궁금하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하튼 그 사게 됐는데 제가 지금 사는 데가 시티랑 좀 많이 먼 거예요. 그리고 디에고가 그때 다른 일을 구해서 같이 출근도 못하게 되는 상황인 거예요. 여기 이사 왔을 때는 벌써 디에고는 다른 데 일을 하고 있었고 저는 계속 거기 유러피안 푸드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디에고가 이제 매일 신문을 보거든요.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랬고 신문을 보고 구인 광고를 하나 발견을 해요. 지금 제가 다니는 매장. 예, 조그만 구인 광고가 주민 신문에 나온 거예요. 왜냐면 제가 제 사장님이 영국 분이셨는데 나이가 저희 아버지 또래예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거의 다 인터넷에 그때도 많이 냈는데 신문에다 내신 거죠. 근데 그거를 또 디에고가 우연히 보게 되고 디에고 그거를 저에게 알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주얼리 가게 하면 영, 뭔가 다르고 아무, 아무나 일을 안 시킬 것 같고 내가 영어가 뭐 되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될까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하튼 디에고랑 그날 토요일 날 같이 가게를 가게 돼요. 매장에. 매장에서 인사를 하고 사장님한테 얘기했더니 사장님이 어, 너 레쥬메 갖고 왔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것도 진짜 신기한 일이에요. 레쥬메를 안 갖고 일하러 구하러 갔다니. 근데 여하튼 근데 제가 어 내가 안 갖고 왔어 미안해 내가 이메일로 보내줄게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메일로 보내면 좀 예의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나이도 계신 분이니까. 그래갖고 그 쇼핑센터에 있는 라이브러리에 가서 문서 출력을 하셨거든요. 문서 출력을 해서 레쥬메를 다섯 장을 뽑아요. 다섯 장. 다섯 장 왜 뽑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한 장 뽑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다섯 장을 뽑아서 잘 접어서 한 장을 드리고 디에고가 그때 가게 어떤 가게 가서 이제 매장 뭐 살 게 있다고 저한테 잠깐 차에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에서 있으면서 레쥬메를 열어봅니다. 열어볼 이유도 없었지만 이것도 진짜 신기하죠? 제가 딱 열어보고 제가 진짜 눈물 날 정도로 너무 놀라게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 핸드폰 번호 앞자리가 공사삼공이에요. 공사삼공. 이 번호를 진짜 오래 썼거든요. 뭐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여기 일한 지 한 오 년 됐으니까 그래도 한 오 년 쓴 번호인 거예요. 근데 제가 거기에 레쥬메에 번호를 공사일삼이라고 쓰는 거예요. 여러분 박수 한번 치시죠. 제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제가 번호가 공사삼공인데 공사일삼이라고 쓴 거예요. 그거를 그 새벽에 몇 년 동안 apply라고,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저희 관심을 보였던 그 많은 그 카페 주인분들, 매니저분들이 저한테 연락 안 해주신 거죠. 연락 안 해줬으니까 저는 어디에 일자리를 못 구했죠. 일자리 못 구해서 디에고랑 같은 데서 일을 했죠. 그러니까 연애를 하게 되고 사랑이 싹 트고 이게 결혼을 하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재미가 없나요? <laughs> 그래서 진짜 이게 제가 지금 생각해도 진짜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결혼하고 한참 뒤에 알게 된 사실이에요. 제가 그 번호를 잘못 써서 결혼을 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이 기막힌 얘기를 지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하고 있는데, 여하튼 제가 진짜 생각드는 거는 또 이 영상 다섯 번 찍으면서 제가 또 느끼는 거는 진짜 이게 기가 막힌 일인데 진짜 이게 진짜 우리가 우리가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길인가 아니면 진짜 짝꿍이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디에고가 요즘 마음에 안 드는 점도 많았는데 이 사람이랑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뭐 당연히 뭐 다른 나쁜 생각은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 혜수도 있고 그리고 디에고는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하튼 일단 친부터 말고. <laughs> 하여튼 그, 아, 그래서 제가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뭐냐면 다섯 번 여섯 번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여러분 진짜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 저번에 다른 영상을 보고 어 젠님 때문에 저 뭐 장가 못 가겠어요, 결혼 못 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인데 진짜 제, 정말 죄송하고 그 나쁜 제가 씨앗을 드렸다면 정말 죄송하고 진짜 진짜 짝꿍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집에 계신다고 짝꿍이 갑자기 내일 아침에 문 앞에 떨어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여러, 이렇게 밖에 나가서 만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짝꿍이 어디서 나올지도 진짜 모르는 일이라고 진짜 느껴져요. 그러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싱글 여러분 낙담하지 마시고 계셨으면 좋겠고, 이제 제가 유누 말씀드리지만 제가 댓글이 없이 그리고 제가 대본도 없이 하니까 말이 매끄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진짜 댓글 밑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진짜 힘이 불끈불끈 나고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근데 진짜 맥주 마시니까 좀 다른데요? 아까 다섯 번 찍을 때랑 달라요. 이게 훨씬 나아요. 술을 왜 마시는지 알겠네요. 근데 제가 술을 평소에 안 마시는 건 아니지만 이게 괜찮은데요? 여하튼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이 가끔 이렇게 맥주로 힘을 내시고, 여러분 여기까지 제 기막힌 연애 스토리, 결혼 스토리였고요. 제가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